시작해?
응.
시작을 하셔야죠.
시작!
<laughs>
안녕하십니까? 안 해?
안녕하십니까? 산속의 봉이! 문 열어놓고요.
아, 좋죠.
네. 자, 이제 멘트를 하셔야죠.
아, 지금 뭐 하시는 중이십니까?
자, 오늘은 그간 그 삼 달인 거 주문하신 분들 삼싹이 덜 나와서 못 캐셨던 거 캐가지고 그저께 어제 오늘 캐가지고 지금 이제 안 치는 거.
음, 네.
자, 여기다가 자,
그 30주년 이벤트 그거 말씀이십니까?
예, 그거, 예, 예.
아, 삼이 많이 자랐네요, 이제.
그래도 이 골라서 먹는 것도 찍어주세요.
네.
응.
토끼 같습니다.
왜? 원래 봄이면 제가 토끼가 되는 거예요.
하하하.
한 뿌리도 하나 먹고요.
어, 맛이 어떻습니까?
맛이 좋습니다.
근데 이거 이렇게 계속 하다가 우리 망하는 거 아닙니까? 어,
삼이 무지하게 많이 나옵니다. 자, 요거는 이쪽에 거는 이쪽에다 앉힐 겁니다.
아, 네.
자,
여기다. 아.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습니까?
많습니다.
아,
망할까봐 겁납니까?
부인 입장에서는 심히 걱정이 됩니다.
심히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 물기 좀 닦고 하겠습니다.
그 손으로 해야지 참 진짜 다양하게.
제가 예의가 좀 없습니다. 자, 요거는 뭐냐면, 자, 요거는 칡 다려 놓은 거. 칡 다려 놓은 거. 봤어요. 이거 먼저 끓여 놓으셨죠?
네, 어제 팔팔 끓여놨습니다.
잠깐만요. 자, 수저 좀 가져와서 내가 맛 좀 보겠습니다. 상했나?
야, 삼이 진짜
잠깐 기다리세요. 그건 주적거리지 마세요.
못 삽니다.
응? 자, 여기 좀 보세요. 안 상했습니다.
왜 상합니까? 끓여놨는데.
네?
팔팔 끓여놨는데 <laughs> 왜 상합니까?
삼에다가 칡도 넣습니까?
아, 먼저는 칡을 안 넣는데 이번에는 칡하고 느릅나무 껍질을 좀 넣습니다.
그러면 더 좋습니까?
여러 가지가 들어가니까 아무래도 더 좋겠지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잠깐만요. 물을 가져오겠습니다.
참 하다가 자꾸 자리를 비우면 어떡합니까?
원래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근데 삼이 저번 거보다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좋은 걸로 골라 캐서 그렇습니다. 여기 물 좀 비춰, 물 것 좀 비춰 주십시오. 자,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48시간을 달입니다. 자, 오늘 들어가면 이제 48시간을, 아니, 물 더 넣어야 돼, 참. 자, 이제 아니, 물 떠오르는 게 시간이 너무 걸리니까.
너무 어설픕니다.
아, 원래 그렇습니다. 자, 세팅하는 모습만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길면 안 본다니까.
아, 이게 계량 스푼인데 삼이 이만하면 이거.
자, 여기
예.
헛소리 하지 마시고.
<laughs> 미안합니다.
여기 좀. 자, 이제 지금 요거는 여기 온도를 보면 80도로 맞춰야 됩니다.
80도.
삼은 80도에서 달입니다. 85도라 그랬나? 84도라 그랬나?
참 이게 약간 좀 애매합니다.
일단 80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전화해 보십시오.
이거는 왜 이게 시간 설정하는 걸 어떻게 지우는지는 모르겠어, 이거. 응? 그러면 이 시간을 쭉 올리겠습니다. 지금 이걸 지워야 되는데 지우는 걸 제가 몰라요. 전번에 지웠는데, 한번 지웠는데 안 됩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이거를 아까 몇 시간 돼 있었지? 처음에?
모릅니다, 저는.
일단 90시간이니까 48시간이니까 아까 50시간 있었으니까 그러면 90시간으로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48시간을 달일 겁니다. 요거는 제가 지금 이제 찍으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고, 요거를 세팅을 열심히 해서 지우는 걸로 다시 해서 다시 세팅을 하겠습니다. 이게 안 돼. 다시 해야 돼. 세팅 다 지우는 거 어떻게 하면 주물럭거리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이제 요거는 또 이쪽에다가 또 집어넣을 겁니다.
네. 네.
예. 지금 몇 분 됐습니까?
어디 시간이 나와 있어.
어?
그냥 끝에.
끝! 시간이 너무 많이 갔습니다. 끝!